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은 묵직하지만 누구나 언젠가는 마주하게 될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혼자 살아가는 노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하는 주제입니다. 사람은 언젠가 누구나 혼자가 될 수 있습니다. 배우자와의 이별, 자녀들과의 거리, 친구들의 하나둘 떠남, 이런 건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일이지요. 그런데 막상 그 순간이 오면 많은 분들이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크게 흔들립니다. 하지만 사실 혼자라는 건 두려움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잘 준비하면 그것은 자유와 기회가 될 수도 있죠. 오늘은 그 현실을 직면하면서도 어떻게 혼자가 된 시간을 건강하게 그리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함께 풀어가겠습니다. 일부 혼자가 된다는 현실. 먼저 두 분 모셨습니다. 김 어르신, 박 여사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올해 일흔두 살, 은퇴한 지 십 년 됐고요. 아내가 세상을 떠난 지 오 년 됐습니다. 지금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순여덟 살이고요. 남편을 몇 년 전에 보내고 혼자 지낸 지도 이제 사 년이 됐네요.
혼자가 된 이후 처음 가장 힘들었던 건 어떤 점이었을까요?
저녁이요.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면 예전엔 아내가 불 켜놓고 기다렸거든요. 근데 이제는 문 열면 집이 캄캄해요. 전등 스위치를 켜는 그 순간 마음도 덩그러니 켜지는 것 같았죠. 그 공허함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도 비슷했어요. 혼자 밥을 먹는데 숟가락 들어 올리는 게 그렇게 무겁더라고요. 밥 한 숟가락 넘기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진 적도 많았습니다.
그렇죠. 오늘 첫 번째 청취자 사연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청취자 사연. 저는 올해 예순셋 여성입니다. 남편은 아직 살아있지만 퇴근이 늦고 주말에도 집에 잘 안 들어옵니다. 아이들은 다 출가해서 외국에 살고 있고요. 사실상 혼자 있는 시간이 대부분입니다. 처음엔 외롭고 허전했지만 요즘은 조금씩 혼자 있는 게 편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가끔 문득 만약 앞으로 영원히 혼자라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사연 같네요. 김 어르신, 이분께 어떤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저도 똑같은 고민을 했어요. 앞으로 이 외로움이 평생이라면 견딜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두려움이 아니라 익숙해져야 할 현실이다. 그렇게 받아들이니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저도 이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혼자는 두려움이 아니라 내 삶의 또 다른 시작점일 수 있다고요. 처음엔 힘들어도 이 시간을 내 방식대로 다시 꾸리다 보면 조금씩 달라집니다.
좋습니다. 사실 혼자라는 현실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건 언젠가 혼자가 될 수 있다는 걸 미리 받아들이고 그때 두려움 대신 준비된 마음으로 맞이하는 것이겠죠. 오늘 일 부에서는 혼자가 된다는 현실을 다뤘습니다. 두려움은 익숙해지면 사라지고 혼자는 때로 자유가 될 수 있다.
이 메시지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부 생활 습관과 인간관계. 노후에 혼자 지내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생활 습관과 인간관계입니다. 몸이 무너지면 마음도 무너지고 관계가 끊기면 외로움은 배가 되거든요. 오늘은 이 주제를 깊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식습관과 건강관리. 김 어르신 혼자 살면서 가장 먼저 부딪힌 생활 문제는 뭐였나요?
밥이죠. 처음엔 라면, 김치, 배달 음식만 먹었어요. 혼자 사는데 뭘 제대로 차려 먹나 싶어서요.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당뇨 위험 있다고 해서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된장찌개도 끓여보고 나물도 무쳐보고 고등어도 구워 먹습니다. 솔직히 귀찮을 때도 있지만 한 숟가락 먹을 때마다 내 몸을 지킨다는 뿌듯함이 있더라고요.
저도 혼자 살면서 오히려 건강을 챙기게 됐어요. 남편 있을 땐 기름진 음식, 술상 차리는 일이 많았는데 지금은 제 입맛에 맞춰 건강하게 먹습니다. 또 요가도 배우고 매일 공원에서 삼십 분 걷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덕분에 무릎도 훨씬 좋아졌고요.
청취자 사연. 낭독. 저는 칠십 세 여성입니다. 남편과 사별한 지 팔 년째인데 지금은 오히려 혼자 사는 게 익숙해졌습니다. 하지만 초반 삼 년 동안은 거의 매일 아팠어요. 밥도 제대로 안 먹고 소파에만 누워 있었거든요. 그러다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고혈압이 심각하다고 듣고 크게 놀랐습니다. 그 뒤로 하루에 한 끼라도 제대로 차려 먹으려고 노력했고 지금은 오히려 몸무게도 줄고 건강도 회복했어요. 제 경험상 혼자 사는 분들 제일 먼저 챙겨야 할 건 식사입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혼자의 밥상이야말로 삶의 기초라는 거죠. 인간관계와 사회적 연결. 이번엔 인간관계 얘기를 해볼까요? 박 여사님은 어떻게 사람들을 만나세요?
저는 동네 작은 독서 모임에 나가요. 책 한 권 두고 얘기 나누다 보면 금세 가까워지더라고요. 또 이웃분들하고 일부러 인사를 자주 해요. 오늘 날씨 좋죠? 이런 사소한 말이 쌓이면서 정이 생깁니다.
저는 처음엔 밖에 나가기가 싫었어요. 괜히 나가면 혼자 됐다는 티가 날까 부끄러워서요. 근데 교회 친구가 손을 잡아 끌고 노인복지관 프로그램에 데려갔어요. 거기서 당구도 배우고 노래교실도 다니면서 사람들을 다시 만나게 됐죠. 덕분에 마음이 많이 밝아졌습니다.
청취자 사연. 저는 올해 예순아홉입니다. 은퇴 후 집에만 있던 시절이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기억력이 확 줄어드는 걸 느꼈습니다. 물건 둔 데를 자꾸 잊고 사람 이름도 생각이 안 나더군요. 걱정돼서 병원 갔더니 사회적 활동 부족이 치매 위험을 높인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동네 경로당에 나가서 장기 두고 마을 청소봉사도 함께 했습니다. 놀랍게도 기억력도 조금씩 회복됐습니다. 사람 사이에 있어야 사람이 산다는 걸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네, 참 중요한 이야기네요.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교류가 활발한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발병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과 이어지는 것이 건강과 직결된다는 거죠. 전문가 멘트.
맞습니다. 은퇴 후 혼자가 되면 가장 위험한 게 사회적 고립입니다. 집에만 있으면 우울증, 치매 위험이 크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세 가지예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규칙적인 생활 리듬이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혼자라도 밥상 차리기, 내 몸은 내가 책임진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적어도 주 이 회 이상 외부 모임 나가기, 이웃, 친구, 동호회 뭐든 좋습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는 감각이 삶의 활력을 줍니다.
오늘 이 부에서는 혼자 사는 삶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생활 습관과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 몸을 챙기고 내 마음을 사람과 연결하라는 것이죠. 삼 부 경제적 지혜. 이번 삼 부에서는 돈과 재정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후에 혼자 살아가려면 경제적 준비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아직도 자녀에게 재산을 남겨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자녀보다 내 삶의 투자. 김 어르신, 돈 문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예전엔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줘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아이들은 자기 삶이 있고 저는 제 인생이 있더라고요. 아들이 어느 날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 돈은 그냥 본인 생활에 쓰세요. 저희는 괜찮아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저도 비슷해요. 예전엔 집, 땅, 예금 이런 걸 남겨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제 생활비와 행복에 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친구들과 작은 여행도 다녀왔고요. 아이들은 오히려 엄마 행복하게 사세요라고 하더라고요.
청취자 사연. 저는 육십육 세 남성입니다. 은퇴 후 연금만으로 생활하는데 처음엔 자녀에게 재산을 남기는 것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자녀들은 이미 자기 집, 자기 가정을 꾸리고 있었고 제가 남긴 돈보다 제 건강과 즐거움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여행, 취미, 건강관리에 돈을 쓰기 시작했죠. 그 결과 마음이 훨씬 여유로워지고 생활에도 활력이 생겼습니다.
정말 좋은 사례입니다. 요즘은 절약만이 능사가 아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허세 소비는 피하되 병원비, 주거 환경 개선, 배움과 취미, 소소한 여행, 이런 곳에는 과감하게 쓰는 것이 지혜로운 소비입니다. 돈을 쌓아두기만 하면 불안이 커지지만 살아있는 동안 흘려보내야 삶이 윤택해집니다. 또 중요한 점은 재정 계획입니다. 연금, 보험, 생활비, 비상금 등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예상치 못한 의료비나 사고를 대비한 예비 자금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실적인 통계. 참고로 통계를 보면 육십 세 이상 고령자 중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노후 자금 부족을 걱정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녀에게 재산을 남기는 것보다 자기 삶에 투자하는 사람은 훨씬 삶의 만족도가 높다고 하네요. 즉, 마음과 경제를 함께 준비하는 게 노후 행복의 열쇠입니다. 실제 적용 팁.
혼자 사는 노후의 경제적 지혜를 적용하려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지출 항목 점검. 매달 꼭 필요한 생활비, 건강비, 취미비를 체크하세요. 불필요한 소비 줄이기. 허세 소비, 주변 눈치 보는 소비를 줄이세요. 자기 삶에 투자. 건강, 취미, 여행 등 삶을 풍요롭게 하는데 과감히 돈을 쓰세요.
삼 부 정리. 자녀보다 내 삶을 먼저 챙기는 것이 바람직하다. 절약만이 능사가 아니다. 지혜로운 소비가 중요하다. 재정 계획과 생활비 점검으로 안정된 노후를 준비해야 한다. 오늘 삼 부에서는 혼자 살아가는 노후에 돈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경제적 여유와 마음의 여유 두 가지를 함께 챙겨야 노후가 두렵지 않습니다. 사 부. 새로운 시작과 도전. 삼 부에서는 경제적 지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번 사 부에서는 노후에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할까? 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서는 아무것도 새로 시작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새로운 취미와 학습.
저는 육십오 세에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선도 제대로 못 긋고 창피했지만 조금씩 발전하면서 지금은 작은 전시회에도 작품을 냅니다. 성취감이 정말 커요.
저는 스마트폰 배우기가 도전이었죠. 처음엔 앱 하나 켜는 것도 힘들었어요. 그런데 손주랑 영상통화도 하고 유튜브로 요리 배우기도 하고 세상이 확 넓어졌습니다.
좋은 사례입니다. 노후에는 완벽하게 잘하려고 하는 마음을 버리는 게 중요합니다. 백 퍼센트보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만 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새로운 시도를 통해 뇌와 마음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청취자 사연. 저는 칠십일 세 여성입니다. 은퇴 후 하루하루가 지루하고 무료했어요. 어느 날 교회 친구가 권유해서 서예를 배우기 시작했죠. 처음엔 붙잡는 것도 어려웠지만 지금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집중할 수 있어 좋습니다. 게다가 지역 전시회에도 출품하면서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혼자라도 이렇게 새로 시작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기술과 새로운 도전. 노후의 기술을 배우는 것도 큰 도전이 될 수 있겠네요. 김 어르신, 스마트폰 배우기 전후가 어떻게 달랐나요?
전에는 손주들과 소통이 제한적이었는데 이제는 영상통화로 얼굴도 보고 사진도 주고받고 유튜브로 요리 배우기도 합니다. 세상이 훨씬 가까워진 느낌이에요.
기술은 노후의 삶의 질을 크게 높입니다.
혼자라도 사회적 연결망을 넓히고 새로운 취미와 학습 기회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청취자 사연. 저는 육십구 세 남성입니다. 은퇴 후 하루하루가 무료했는데 우연히 마을 평생학습관에서 컴퓨터 강좌를 들었습니다. 처음엔 이메일 쓰는 것도 어려웠지만 지금은 블로그에 여행 후기도 올리고 온라인 모임에도 참여합니다. 친구들도 새롭게 생겼고 삶이 훨씬 활기차졌습니다.
노후 재도전에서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작게 시작하기. 처음부터 큰 목표보다 소소한 목표로 시작하세요. 관심사와 연결하기. 취미, 학습, 봉사 등 관심사와 연결되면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참여 포함하기. 혼자라도 온라인, 오프라인 활동에 참여하면 외로움을 줄이고 두뇌를 자극합니다.
사부 정리. 노후에도 새로운 시작과 도전은 충분히 가능하다. 완벽주의를 버리고 칠천팔십 퍼센트 만족으로 도전하라. 기술, 취미, 사회활동을 통해 삶의 활력을 불어넣자. 오늘 사부에서는 노후의 재도전과 새로운 시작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혼자라도 시도할 수 있는 것들이 많고 그것이 바로 자유와 행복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오 부 주거환경. 이번 오 부에서는 노후에 어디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노후 주거는 단순한 집의 문제가 아니라 안전과 심리적 안정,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주거 환경의 중요성. 김 어르신.
솔직히 제 집은 오래된 아파트라 불편한 게 많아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고 겨울엔 난방도 잘 안 돼요. 처음엔 참다가 건강이 나빠질까봐 이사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이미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관리가 편하고 시장과 병원이 가까워서 생활이 훨씬 편합니다. 혼자 사는 집은 크기보다 편리함과 안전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죠.
정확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노년의 삶의 만족도는 주거 환경과 밀접하게 연관돼 있습니다. 안전사고, 접근성, 교통 편리성, 병원 약국 근접 여부 등은 혼자 살 때 삶의 질을 크게 좌우합니다.
청취자 사연. 저는 칠십사 세 여성입니다. 남편을 먼저 보내고 혼자 살면서 오래된 주택에 살았는데 계단이 많고 보일러도 불안정해서 늘 걱정이 많았습니다. 결국 시에서 운영하는 공공실버타운으로 이사했는데 편의시설과 주변 환경이 좋아졌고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이제는 혼자 사는 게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공공민간 실버타운 주거 프로그램 소개. 이 선생님, 최근 노후 주거 프로그램도 많이 늘어났죠?
네, 맞습니다. 대표적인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공공 실버타운, 지자체에서 운영하며 저렴한 임대료와 접근성 좋은 위치가 장점입니다. 건강검진, 공동식사, 취미활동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민간 실버타운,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며 보안과 안전관리가 철저합니다.
일부는 의료 서비스, 레크리에이션, 문화활동을 제공하여 사회적 교류까지 가능합니다.
김 어르신.
저도 이런 프로그램을 미리 알아봤으면 좋았을 뻔했습니다. 집에만 있으면 외로움도 심해지고 생활도 불편하거든요.
맞아요. 처음엔 이사하기 귀찮다고 미루다가 막상 옮기니 삶이 훨씬 안정되고 마음도 편안해졌습니다.
체크리스트 혼자 사는 노후 주거 점검. 안전계단, 난간, 조명, 미끄럼 방지 등. 편리성 시장, 병원, 약국 접근성. 사회적 공간, 복지관, 실버타운 프로그램, 취미공간. 유지관리 용이성, 난방, 전기, 청소관리. 혼자 사는 노후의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삶의 무대이자 안전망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오 부 정리. 주거 환경은 안전과 심리적 안정, 삶의 질과 직결된다. 혼자 살 때는 크기보다 편리함과 접근성이 중요하다. 공공민간 실버타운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자. 오늘 오 부에서는 노후 주거 환경에 대해 깊이 이야기했습니다. 혼자 살더라도 안전하고 편리한 공간을 마련하면 삶은 훨씬 풍요로워집니다. 육 부. 혼자 사는 노후 두려움 대신 준비. 이제 마지막 육 부입니다. 오늘 방송을 통해 혼자 사는 노후에 대해 총 오 부를 걸쳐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일 부 혼자가 된다는 현실, 이 부 생활 습관과 인간관계, 삼 부 경제적 지혜, 사 부 새로운 시작과 도전, 오 부 주거 환경. 그럼 이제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하며 청취자 여러분께 몇 가지 핵심 메시지를 드리겠습니다. 핵심 메시지 일. 마음의 준비. 혼자가 되는 것은 피할 수 없습니다. 문제는 두려워하는가 준비하는가입니다. 김 어르신께서 말씀하셨듯 두려움은 익숙해지면 사라집니다. 박 여사님도 강조했듯 혼자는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핵심 메시지 이. 생활과 건강. 혼자라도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자. 건강한 식사, 꾸준한 운동, 정신적 활동이 필수다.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면 우울감과 치매 위험을 줄일 수 있다. 청취자 사연에서 나온 사례처럼 작은 변화가 삶의 질을 크게 높입니다. 핵심 메시지 삼. 경제적 여유. 자녀보다 자신의 삶과 건강에 돈을 먼저 투자하라. 허세 소비는 줄이고 지혜로운 소비에 과감하라. 재정 계획을 체계적으로 세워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대비하라. 청취자 사연사가 보여주듯 재정적 준비가 마음의 여유로 직결됩니다. 핵심 메시지 사. 새로운 시작과 도전. 노후에도 새로운 취미, 학습, 사회 참여는 충분히 가능하다. 완벽주의를 버리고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만족으로 시도하자. 기술, 취미, 봉사 등 다양한 활동이 삶을 활기차게 만든다. 청취자 사연 오, 육처럼 작은 도전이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핵심 메시지 오. 주거 환경. 안전, 편리성, 사회적 연결을 고려한 주거 공간 선택이 필수다. 공공 실버타운, 민간 실버타운, 평생학습관 등 다양한 옵션을 활용하라. 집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삶의 안전망이다.
청취자 사연 칠에서 보셨듯 주거 환경이 삶의 만족도를 크게 좌우합니다. 종합 메시지. 준비된 혼자가 행복하다. 노후가 두려운 것은 혼자가 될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이다. 마음, 건강, 경제, 도전, 주거를 모두 준비하면 혼자여도 충분히 행복하다. 혼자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청취자에게 전하는 희망 메시지. 여러분, 오늘 방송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혼자가 되더라도 준비하면 두렵지 않고 오히려 즐거울 수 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준비를 시작하세요. 오늘은 식사 메뉴 하나 바꿔보기. 내일은 이웃에게 인사 건네보기. 이번 주는 새로운 취미 한 가지 시도해보기. 작은 변화가 쌓이면 노후는 두려움이 아니라 기대와 자유의 시간이 됩니다. 함께 해주신 김 어르신, 박 여사님, 이 선생님께 감사드리고요. 청취자 여러분도 혼자 사는 삶을 준비하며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혼자 사는 노후 충분히 의미 있고 즐거울 수 있습니다. 결론은 준비하지 않아서 두려운 것. 많은 사람들이 노후가 두렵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의 본질은 사실 혼자가 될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미리 마음의 준비, 생활 습관, 인간관계, 경제적 지혜, 주거 환경까지 하나씩 점검한다면 노후는 결코 두려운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 후반은 내가 나답게 살 수 있는 가장 자유로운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자녀나 사회적 역할에 얽매이지 않고 오롯이 나를 위해 쓰는 시간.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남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혼자라는 건 비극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일 수 있습니다. 준비된 혼자는 고독이 아니라 자유를 누립니다. 감사합니다.